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 마이크 일단 드시고.
네.
네. 네, 자기소개 한번 간단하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PND-INC 신입사원 송현우입니다. 현재 ICT 인프라 1본부 1팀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뭐 옆에 출입문부터 뭐 굉장히 많아요.
저희 회사가 20년이 되면 저희 회사의 각종 업적들이 전시되어 있는 것입니다.
네.
각종 상장과 수여증, 파트너십 맺었다 라는 상장들.
되게 좋은 일자리가 있는데.
아유, 얼마나 좋은데요. 이쪽이 저희 엔지니어들 근무하는 회의실이고 각종 ISP 업무 위해서 작업 준비, 검증 준비 하는 곳입니다.
혹시 지금 하시고 계신 업무가 있으실까요? 잠깐만.
지금 라우팅 테이블을 좀 설정 중이긴 한데, 여기 출입 안 되는 비슷.
네.
네. 킹기 의자로 하고.
이 솔데스크에서는 혹시 다섯 분이 한 번에 오셨다고 들었는데, 아, 자리가
네. 솔데스크 인원들은 지금 이쪽이 제자리고 저기 보이는 민성님이랑 승찬님.
아, 저기가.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PND-INC의 이제 인프라본부에서 backbone 서비스랑 이제 데이터 센터 서비스 쪽을 맡고 있는 기술 2팀의 팀장 이동철이라고 합니다.
지금 하시는 일은 어떤 일인지 좀 간단하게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어요?
IPTV 쪽 이동통신 업체, ISP 업체도 이제 고객으로 하고 있고, 이제 국가 규모 사업이나 뜨거운 감자인 AI 쪽도 이제 사업을 확대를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네네.
이제 제가 맡고 있는 주요 업무는 이동통신사 ISP 업체 단말기 서비스나 이제 음성이나 인터넷 데이터 같은 서비스를 하기 위한 backbone망 구축 그리고 데이터 센터 구축을 주로 하고 있고요. 지금은 잘 돼도 뭐 어느 날 갑자기 뭐 어떤 서비스가 안 된다거나 하면 거기에 대한 이제 troubleshooting 같은 이제 분석을 해서 조치까지 하는 업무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발표회는 어떠셨나요?
네, 요즘 시스템도 되게 잘 돼 있고 발표하는 수준도 높아서 만족을 많이 했고요. 본인이 뭘 하려고 했는지를 잘 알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면접과 채용의 자리까지 이어진 것 같습니다.
음, 채용을 하셨는데 학생들은 좀 만족을 하시나요?
기대 이상인 부분이 많고, 그리고 적극성도 기대 이상인 부분도 많고, 그래서 기대가 많이 됩니다.
아, 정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아쉬운 부분 있다면?
아쉬운 부분은 사실
회사의 장점 같은 거 좀 간단하게.
새로운 이제 IT 트렌드에 맞는 사업을 계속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랩에 장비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런 게 갖춰져 있지 않은 이제 회사들도 좀 많거든요.
네네.
하는 업무량이나 기술력에 비해서 그런 이제 기술적인 부분에서는 앞으로의 이제 가능성이 많이 열려 있고요.
음, 클라우드 쪽 채용도 늘어날 수도 있겠네요.
완전 대규모는 아니어도 소규모 정도로 해서 채용은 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솔데스크에 되게 감사한 게 지금 신입분들도 잘하고 있지만 기존에 이제 솔데스크에서 오신 분들이 있어요.
아, 네네.
그분들도 되게 중요한 역할들을 하고 있거든요. 각 고객사의 사이트에서. 그래서 저도 이제 기본적인 신뢰가 있기 때문에 면접이랑 채용까지 이어졌다고 생각하고 있어서 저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일단 다섯 분이서 같은 회사에 취업하시게 됐는데 일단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일단 우선 자기소개 간단하게 한 분씩 해주실 수 있나요?
저는 96년생 서준영이라고 합니다. 팀 2파트를 맡고 있고요. 업무는 아직 신입이라
다음 분 승찬님.
파트 똑같이 맡고 있는 백승찬이라고 합니다.
캐리머신 한 명 있으니까.
저는 P&D에 입사하게 된 신입사원 송현우입니다. 현재 ICT 인프라넷 1본부 1팀에 소속되어 있으며 backhaul망 업무 유지보수 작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인프라넷 2팀 양승혁입니다. 아직은 수습 단계라서 배우고 있고요. 네, 열심히 해서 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인프라넷
1본.
2팀 2파트 김민성이라고 합니다.
이 집이 되게 멋있다고 생각하고
네, 저는 지금 대전에서 SRT를 타고 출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대전에서 SRT를 타고 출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7시에 일어나서 한 7시 40분 좀 넘어서 지하철 타가지고, 집에서 나와서 한 8시쯤에 지하철을 타가지고 8시 반에 SRT를 타서 9시 반에 수서역에서 내려가지고 사무실에 9시 한 47분 이렇게 내리는.
지금 다섯 분이 각각 다른 팀으로 취업을 하신 것 같아요.
네 명이 같은 팀.
이렇게 넷이 갔고요. 이제 그 송현우 사원만.
저희 1본부가 backhaul망 업무와 backbone망 업무가 나눠져 있는데 1팀은 주로 제가 담당하는 backhaul망 업무를 담당하고 있고 2팀이 이제 backbone 업무를 주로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혹시 간단하게 회사 소개 현우님이 해주실 수 있나요?
저희 P&D는 창립된 지 지금 20년 정도 되고 연매출이 거의 200억 정도 나오는 회사며 주로 ISP 관련 업무를 하고 있고 국내 최고 규모의 고객사를 유치하고 있습니다. 벤더사로 시스코, 화웨이, 아리스타 등 세 가지의 장비를 사용하고 있으며 각종 솔루션을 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면접 보실 때 뭐 기억나는 질문 같은 거 있으세요?
네. 주로 학원에서 배우는 뭐 라우터, 스위치 이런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기술적인 질문을 주셨었는데 그게 약간 좀 왜 이게 이렇게 되나에 관한 질문이었거든요. 그래서 아 그때 이제 그 질문을 토대로 집에 가서 이제 검색을 해보니까 그때부터 딱 질문에서부터 아 여기 되게 기술적으로 되게 배울 점도 많고 기술적인 질문 주시는 거 보니까 아 되게 크게 될 회사다, 미래지향적인 회사다, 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학원에서 배웠던 것들이 좀 회사 와서 도움이 좀 많이 되는 편인가요?
학원에서 나눠줬던 책, 이 책을 처음 봤을 때 전혀 이해가 안 가는. 근데 강사님께서 설명을 해주시고 저희가 실제로 작업을 해봤을 때 그제서야 작업이 이루어지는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아무것도 배우지 않고 회사를 입사했다면은 저기서 말씀해주시는 프로토콜이 뭔지 들어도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근데 학원에서 배워왔기 때문에 이제 회사에서 알려주는 걸 받아들일 수가 있다. 학원에서 배운 게 가장 기초가 되고 그걸 잘 들어야지 회사에서 알려주는 실무를 이해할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학원에서 좀 이런 공부를 좀 더 했으면 좋겠다 이런 부분도 있으셨나요?
만약에 제가 학원으로 돌아간다면 좀 흘러가는 대로 시간을 보낼 게 아니라 확실하게 클라우드가 뭔지, 네트워크가 무엇인지, 가상화가 무엇인지 빨리 알아보고 정확하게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한 분야에 집중적으로 개념 공부와 자격증 공부를 할 것 같습니다.
어떤 자격증 좀 추천하시나요?
그 네트워크 쪽은 주로 시스코 쪽에서 CCNA 자격증이나 CCNP. 근데 초심자가 딱히 노력하면 물론 딸 수 있는데 한 NA 정도, 그리고 클라우드도 목표하시면 뭐 AWS 자격증도 있으니까 NA, 거기도 NA 자격증이 맞나요? NA 맞았나요?
어디 말하시는?
그 아마존 그 뭐였죠 이름이?
이름은 까먹었는데.
SAA 말씀.
아 맞아요, SAA. 네, 그거. <laughs> 네, 그거 자격증 두 개 정도는 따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승영님한테 궁금한 게 있는데 본인이 이 회사에 붙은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네. 다시, 제가 사실 하던 일이 IT 쪽이랑 전혀 1도 관련 없는 일단 특수교육과 전공을 해서 이제 특수학교에서 담임 선생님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쪽이랑은 아예 IT랑은 전혀 연관이 없었는데 이게 사실 뭐 사람이 열심히 노력하고 긍정적인 자세로 임하면 뭐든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그냥 회사 면접에 일할 때도 그냥 긍정적이고 열정적인 자세로 임하겠습니다 하니까 좀 좋게 봐주셨는지 네, 뽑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솔데스크 수강한 게 한 몇 프로 정도의 도움이 되셨는지.
아, 솔데스크가 정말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이게 <laughs> 이게 좀 도움이 됐던 이유가 사실 솔데스크에서 제가 지금 네트워크 회사 쪽에 취업을 하지 않았습니까? 거기서 직접 시스코와 연계를 해서 강사분이 와주셔서 직접 지도를 해주셨는데 그 강사분이 좀 되게 재밌고 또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또 흥미가 또 잘 생겨서 수업에 집중도 더 잘하게 되고 그리고 쓰면서까지 잘 해주셔가지고 이해도 팍팍 되고 도움이 정말 많이 됐을 것 같습니다. 퍼센트로 따지면은 한 제 노력도 무시할 수 없으니까 한 5할 정도로 하겠습니다.
5할 정도.
5할 정도로 하겠습니다. 네.
아하, 좀 박하시네요. 그때 좀 도움이 많이 됐던 강사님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아, 그 박재현, 네.
박재현 강사님. 아, 그러면 혹시 짧게 영상 편지 여기서 잠깐, 네, 가능할까요?
아, 박 강사님에게.
여기 보고 해주시면 네, 여기 카메라 보고.
아, 박 강사님 덕분에 회사 잘 취업해서 잘 다니고 있습니다. 네. 제가 맨 뒷자리에 그 좌석을 배치받아서 저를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덕분에 네, 좋은 회사 취직해서 잘 다니고 있습니다. 나중에 네, 뵐 수 있으면 뵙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저희 학원 고른 뭐 이유가 있었나요?
워낙 취업률이 높고 잘 가르친다고 <laughs> 소문이 자자한 솔데스크이기 때문에.
다른 분들은 혹시
원래 저는 지게차 운전을 하거나 현장 물류센터 물류 정리를 하고 있었는데, 개인적으로 그 현장직을 하다 보면 회의감이 정말 많이 듭니다. 하면서 재미는 항상 떨어지고 점점 돈이다, 돈만 보고 하자라는 마인드가 좀 박히게 한 2년 정도 지나니까 더 이상은 일을 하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좀 지속되다 보니까 아, 이제 내가 해보고 싶은 일 해보자. 저는 이제 혼자 살기 때문에 이런 나라의 지원이 없으면은 어떤 일이든 시작하기가 좀 힘들었기 때문에 내일 배움 카드에서 지원이 되는 뭔가 새로운 일을 해보자 해서 찾다 보니까 이제 솔데스크에서 클라우드 과정이 보였었고, 나라에서 100% 지원, 학원의 취업률도 나쁘지 않은, 그러면은 오히려 미래를 봤을 때 이쪽이 더 괜찮게 약간 그런 이해관계가 맞물려서 시작했는데, 이 강의 듣자마자 되게 엄청나게 설렜습니다. 프로토콜이나 이런 게 행동을 해줌으로써 우리가 원하는 결과까지 이끌어낸다는 게 정말 매력적이어갖고 이렇게 점점 흘러가다 보니까 이제 회사 취업도 할 수 있었고, 결국에는 이제 솔데스크에서 배운 걸 기반으로 그게 없었다면 여기 못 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깊게 들고, 여기 오면서 느낀 거지만 아, 잘 선택했다. 그리고 내일 배움 카드 국가 지원, 아, 너무 달달하다. 그리고 학원 다니면서도 계속 포기하지 않게 학원에서 이제 출석률이나 다른 이벤트들로 계속 우리를 지원해줬던 게 기억이 나갖고 정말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감동이네요. 네. 지금 한 2기, 3기, 4기 학생분들도 열심히 수업 중이신데 지금 수업 받는 학생분들 또는 뭐 앞으로 수업을 들으실 분들께 좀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희 솔데스크가 이제 프로젝트 발표회로 기업들을 초청해서 발표하는 것을 직접 보고 이제 픽을 해서 뭐 면접 보러 와라 이래서 이제 저희도 그렇게 취업이 된 케이스거든요. 그 앞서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실 회사마다 다 쓰는 장비들이 다 다르고 명령어도 다르기 때문에 그냥 원리 위주로 왜 이렇게 되는구나에 좀 치중해서 공부하고 취업을 할 때 주로 보는 자격증들이 있으니까 그 자격증 주로 체크해서 꼭 학원 다니면서 짬짬이 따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영상 편지 한번.
어디?
이제 다음에 올 수강생들한테.
제가 후임으로 들어오시면 네, 잘 챙겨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솔데스크가 은근히 이벤트를 정말 퀄리티 있게 여는 걸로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아마존 본사에 가보거나 이런 멘토분들의 수업을 한번 들어본다든가 아니면 자기의 프로젝트를 멘토분들에게 소개한다든가 이런 게 퀄리티가 정말 높기 때문에 그 시간을 잘만 활용한다면 원하는 만큼 얻어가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꼭 이벤트가 뭔가 생기면 그 이벤트는 꼭 참가하기를 권해드립니다.
오늘 얘기 좀 많이 나눠봤는데 너무 귀한 시간이었고 앞으로도 더 성장하셔서 저희 멘토분으로 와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